음식물의 소화는 입에서부터 이루어진다. 밥을 오래 씹으면 소화액인 침의 프티알린이라는 효소가 녹말을 엿당으로 분해하며 탄수화물의 소화를 돕는다. 일차적으로 분해된 탄수화물은 위와 소장에서 대부분의 소화가 이루어진다. 위에서는 위산이라는 소화액에 의해 탄수화물의 분해가 이루어지고, 분해된 탄수화물은 소장으로 내려가 소장에서 나오는 소화 효소들에 의해 다시 분해되어 흡수된다. 그러나 밥을 국에 말아 먹으면 일차적으로 입안에서 침에 의한 탄수화물의 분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위에서도 소화에 방해를 받는데, 위로 내려온 음식물은 위산에 의해 분해되지 못한 채 상대적으로 흡수 속도가 빠른 물과 함께 섞여 소장으로 보내진다. 소장 내 소화 효소들도 묽어져 탄수화물 흡수를 방해한다. 이것이 밥을 국에 말아 먹으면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이유다.